어허. 오. 야씨, 빡센데 저 친구. 너 죽어. 너 죽어. 너 죽어.
김새우 유튜브.
가렌? 노잼 가렌 할 거예요. 제발 딴 거 하면 안 돼요? 마오카이 노잼인데요? 딴 거 하면 안 돼요? 아, 마오카이. 마오카이는 점멸 들어야죠. 그 타워 앞에서 점멸 더블유 당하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하겠습니다. 상대 조합이 진짜 딩거 캐리 무조건 헤라 조합인데? 이거 진짜 딩거 리안들이 개꿀맛인데요? 이거 안 갈 수가 없겠는데? 괜찮을러나? 후기 알려드릴게요. 뭐, 뭐 자존감이라고 해야 하나? 자존감은 세가지고 아마 개 뻔뻔하게 갈고도 다닐 수 있긴 해요. 저는 얼굴 철판이라 뻔뻔맨 할 수 있음. 빵 먹어. 와드 할게요. 경력자라 에이스잖아. 그래서 더 기대를 하지 않을까? <laughs> 일단은 뽑히려고 말은 막 했는데 <laughs> 무서워. 그니까 에이스는 죽었어. 막타 먹을 때 이 던지고. 어, 잠깐만, bottom 슬픈, 슬픈데요? 이거 왜 니달리핑을 이 대이 줘놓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이 대이 줘놓고 니달리핑은 얍. 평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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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궁 더블유! 와, 이거는 진짜 키보드 동시 입력 안 되는 키보드라 그랬다. 진짜로. 궁 더블유 했는데 내 머릿속은 큐 이 궁 더블유 했는데 잡았다 생각해. 그러면 상대 연운 안 갔어요. 그럼 뭐 마나가 마르겠지 뭐. 아이고. 나이스. 야 미포. 야 미포야 잘해줬다. 훌륭하다. 힘든 상황에서 그래도 데려갔구나. 이야. 나이스. <laughs> 어띠야? 어때요? <laughs> 마오야 긴장감 좋았어? <laughs> 오야. 괜찮으세요?
와우. 와우, 이거 뜰까? 엑시움 버그 쓰고 있는 것 같다. 끄자, 끄자, 끄자. 마나 어느 정도 리, 롤백 해주지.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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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아, 근데 깔끔하게 못 잡았는데? 오, 오, 오. 어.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아우, 진짜 게임 어질어질하네, 진짜. 여기서 간다고? 오, 한 라인 더 하고. 나 좀만 더 빨리 가게 해주면 안 되나? 아, 이 미니언 지켜야 좋은데. 아. 오케이. 오케이. 어차피 잡기 어려워요. 어? 이걸 절로 빼면은 잡을만한데? <laughs> 터렛 모으고. 자, 얘 뭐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뭐해? 여기다 일단 수정 저거 해놓죠. 파란 구슬. 상대 연운 리안들이 붙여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킬.
와, 진짜 상대도 독하다. 독해, 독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턴이 많이 차이나긴 한다. 상대 니달리 진짜, 아니 앨리스 진짜 많이 갔는데 생각보다. 아, 근데 옵젝을 보면은 잘했는데 니달리도? 옵젝 삼 대 빵인데? 그냥 감정적으로 속상할 뿐이지 충분히 잘해주고 있네요. 뻥. 와, 살살 녹는다, 쟤. 연운 살 돈도 있어? 응? 제발, 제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미드 밀었고 미포 잘해준다. 그냥 니달리 아쉬운 걸 수도? 이렇게 돼버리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 아까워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하필, 하필 한 타이밍에, 하필 스킬 쓴 타이밍에 이렇게 오냐. 조금 조심. 근데 저도 조심하긴 해야 해요. 밴시 아이템이 천이백 원. 근데 그 심연에 가면 또 솔직히 나쁘지 않을 것 같은. 밴시에 심연에 가면 갈까? 솔직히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딜이 너무 약하려나 그러면? 아니, 그건 너무 약하겠다. 이건 너무 약할 듯. 와, 와, 레전드. <laughs> 앨리스도 옆에 있는데요? 앨리스였죠 방금? 음, 레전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칸 더 들어갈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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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르마도 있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르마도 있었어? 이러면 쓰지 말걸. 근데 대각선 이득. 근데 까르마까지 있었으면 이는 안 썼을 텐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시야 체크한답시고. 가성비 나쁘진 않은데? 좋은 것 같은데요? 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지요. <laughs> 아, 꽁승 먹긴 했는데 이런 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. 어, 이렐 승률 칠십오 퍼센트? 그래도 이렐 원챔이 아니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? 딩거 카운터 이렐에는 말이, 이렐이라는 말이 많은데 왜 세훈님은 잘 팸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, 나 안 그래도 그 최근에 이렐 상성으로 딩거 좋다고 영상 올렸는데 댓글에 그 반박이 달려가지고, 아니 내가 편하다는데 어떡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나는 유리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. 나는 실제로 지표가 좋게 나와. 나는. <laughs> 저는 그 제 전 계정을 다 뒤져도 이렐 상대로 승률이 다 괜찮아요. 모든 시즌을 다 틀어도. 그러니까 탈진을 안 들어서 그런 게 아닐까? 그 지표들이? 일단 이 렙을 찍는 게 중요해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잠결에 하는 건데 이렐리아는 조금 <laughs> 조금 빡센데? 이렐은 좀 너무 날렵해가지고 챔피언이 좀만 눈 크게 뜰게요. 이렐은 집중해야 하긴 해야 해. 이렐은 집중하셔야지. 니달리 밑에 있고. 우리 혹시 뺏겼니? 아, 뺏기진 않은 것 같은데? 뺏긴 건가?
퍼스트 블러드.
아, bottom도 졌구나. 야, 얘 Q 왜 안 먹냐?
오우, 이렐 귀여운데? 믿고 있었다고. 어허. 어허. 오. 야씨, 빡센데 저 친구. 너 죽어. 너 죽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너 죽어. 너 <laughs> 내 터렛 좀 부셨다고 오는 것 같은데 몸 안에 많아. 어. 귀여워 이렐. 너무 귀여워. 어, 뭐야. 아, 근데 레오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킬.
아, 근데 야, 너무 길면 안 돼, 우리. 왜, 그, 라- 이렐리아와 그 가자. 에, 형, 형, 형. 에이오 형님? 에이오 형님? 나 사이드 먹을 거야. 나 사이드 먹을 거야. 어우. 아니, 이래도 딩거가 안 유리하다고?
중입니다.
아, 진짜 이래도 딩거가 안 유리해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아무리 봐도 진짜 딩거가 할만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오거나 안 들어오거나. 아, 이거를 하필 이렐이 이가 맞아가지고 니달리가 안 들어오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음, 근데 들어와 주네요. <laughs> 음, 그래 그래. 안 들어와 줘가지고 서운했는데 들어와 주네. 존야까지 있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존야는 보고 가야지. 둘이 되어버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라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개꿀맛. 이게, 이게 딩거지. 개꿀맛인데요? 이거 왜 던져주냐? 아, 룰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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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기겠는데? 뭐냐 이게? 아니 애들이 왜 자꾸 딩거를 물어주는 거지? 유미 했으면 진작 이기겠지? 진작 이겼겠죠? 아니 근데 여기로 들어가도 되나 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터렛을 받고 이를 던질걸. 니달리 창이 좀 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긴 하다. 여기도 좀 아깝다. 아, 나 하나에서 무너진다. 이게 통나무인데.
파괴되었습니다.
보여줘. 삼 대 삼 대 삼. 삼 대 삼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보여줘. 나이스. 제리 살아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뒤에 뭐 있는데? I'm okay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? 끝난 거야? 조금 뻔하긴 했는데 니달리 창이 길어길어인 것까지는 너무 생각 못했다. 이거는 쓰레쉬가 근접으로 치기도 그렇고 원거리로 치기도 애매해서 유성 가겠습니다. 좀 더 poking 느낌으로 이대로 가자. 선 리안드리로 갈게요. 부셔 부셔 부셔. 에헤헤헤. 부셨땅. 쓰레쉬 일 레벨 이 찍은 거 같고. 어, 야, 미안하다. 내가 다 먹을 뻔했네. 이 녀석이. 나는 징크스 상대로 라인 푸시를 한 것만 해도 이쁘죠? 근데 와드는 네가 해야 해. 어, 여기 돼 있네. 정글 고맙다. 칼날부리 와드 해줘서. 칼날부리 먹는 거 보이면은 이제 우리한테 갱 올 수 있겠거니 생각할 만하죠. 우리 거 먹고 우리 블루 먹고 있는 건 아니겠지? 와드 하러 가네요. 이야, 진짜 이상한 녀석이네. 와, 나이스 이즈리얼 잘했다. 센스 있는데 이즈리얼? 점멸 좋은데? 어허, 할 줄 아네 게임. 비에고 있고 뭐 쓰레쉬 집까지 않았을까? 그냥 대놓고 걸어갈게요. 끌려도 뭐 내가 끌리면 되지. 어. 푸시 푸시. 야, 이로 미니언 되게 많이 맞췄다. 나이스. 일단 삼 렙 찍었어요. 나이스. 발견 ward. Good shot. 좋은데요?
멍. 맞췄다, 맞췄다. 맞춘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미니언 맞췄네? 그랩 날리시게요? 그랩 해봐. 내가 먹을게. 그냥 위험하니까. 너 와드, 와드 하고 와, 삼거리에. 어, 와드 하고 와. 안전 제일이지, 안전 제일. W 좋아요. Q랑 W 섞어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? 근데 쓰레쉬가 또 근접 느낌도 있으니까 또 점멸로 들어올 수도 있고. 그리고 Q를 찍으면 좋은 점이 <laughs> 미니언을 내가 먹을 수도 있다. 껄껄껄. 브라이어 위에 있어요? 브라이어. 안 끌리게 조심. 오케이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나이스, 잘하고 있습니다. 저거 어떻게 보였냐? 렌즈도 아닌데 어떻게 알았지?
현대 용 생태학의 꽃은
음... 아싸, 미니언 한 마리 먹었고. W 개날먹 챔피언. 마순팔 거의 다 채웠어요. 진짜 다 채웠음. 이게 다 라인을 먼저 밀었기 때문에 됐다는 것. 무력 행사 됐고. 근데 무력 행사 업글은 안 할 것 같아요. 분업정. 저는 차라리 그냥 리안드리 라일라이 빨리 뽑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너네 근데 이, 삼 대 이 돼?
간식을 어디에 뒀더라?
허허.
내가 들고 있네.
쓰레쉬는 올라가서 어디 갔냐? <laughs> 어, 아쉽다. 어, 라이즈, 야, 야, 앞비전 뭔데? 이걸. 아, 근데 못 맞췄다. 아니, 앞비전. 앞비전 레전드네? 어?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좋은데? 좋은, 어이? 아, 근데 피일로 못 잡았다. 피일로 못 잡았어, 피일로. 육충이라 근데 잘 부시긴 하네요.
브라이어 위에 있었고. 이겼냐? 이겼네, 이겼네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좋은데요? 아깝다, 아깝다. 나 이거 라이, 리, 라일라이, 뭐야, 리안드리 천삼백 원? 한참 남았네.
종으로 세분화.
와줘, 와줘. 육 층의 힘을 보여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ood shot. 은근 손해봐, 은근.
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.
얍. 오. 기절 맞춰놨는데. 와우. 호이? 레넥톤? 아, 점멸 있는데. 야, 나 이즈리얼이 난 줄 알고 스킬 썼는데 레넥 맞았음. <laughs> 레전드 상황. 노 맛방태. 어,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다, 좋다. 삼 대 삼용이라 용 막으면 좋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저기도 죽었네. 나이스.
생중입니다.
어, 변신하셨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살롬 살아. 살롬 살아, 살롬 살아. <laughs> 살롬 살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밑에 핑와 있어가지고 빡세긴 한데? 아. 와우. 이게 왜, 이게 왜 속박이냐? 와, 진짜. 이게 E, 이더블유가 됐다고? 큐더블유 맞았나? 이더블유. 와, 이거를 어떻게 알았지? 여기가 와드인가? 와드 아니면 좀 하기 어려운 플레이였다고 생각하는데.
거예요.
나이스인데? 나이스인데?
기억하세요. 감각마비, 집중 분산, 그 다음은 발사.
나이스인 것 같은데?
쏟아진다.
기절! 그걸 맞냐?
잘한다.
고생하시고요. <laughs> 그걸 맞으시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무도 너가 이기는 걸 바라지 않아, 빵태야. <laughs> 어, 기대하지도 않았어.
와, 나이스. 가 아니라 레넥이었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해줄 건 없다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.
와, 너 뭐냐? 레전드다 진짜. 얜 뭐냐? 너 레전드 투.
전장의 지배자.
뭐야? 안녕. 뽑자. 애매하면 공큐. 일단 공큐 박어. 공큐, 공, 공큐는 실패 안 해. <laughs> 애매하면 공이각이 안 나오면 공큐 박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누가 깐 와든지도 체크가 되겠구만. 똥. 야, 이 새끼야. 잘 도망가네. <laughs> 야, 이 새끼야, 야, 이 새끼야 치고는 잘 도망가는데? 도망 못 가겠지? 오오오, 변신, 변신! 나이스, 속박. 아유, 끝났네. 비에고 교전이 좋았다. 비에고 교전이 좋았고, 브라움이 조금, 브라이어가 좀 못했고.